안녕하세요. 안선생입니다. 오늘은 크롬에서 1초 만에 QR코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잘 보세요. 내가 원하는 어떤 링크를 애들한테 QR코드로 만들어주고 싶으면 크롬에서 그 사이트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주소창을 클릭해보면 옆에 네모난 게 있죠? 요걸 누르면 QR코드가 바로 생긴답니다. 구글에서 만들어주는 거라서 귀여운 공룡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요거를 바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로 다운받을 수도 있어요. 같은 방식으로 모바일에서도 태블릿 PC나 휴대폰에서도 QR코드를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. 화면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.
자, 지금 보시는 화면은 태블릿 PC인데요. 여기에서도 크롬을 실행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떤 사이트를, 이 기사를 아이들에게 공유하고 싶다 하면 아까 컴퓨터처럼 주소창을 클릭하면 네모난 그 QR코드 만드는 이 아이콘이 안 떠요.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오른쪽에 내보내기 버튼을 찾아가지고 QR코드 만들기를 클릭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정말 1초 만에 QR코드를 만들 수 있거든요. 이 방법을 꼭 활용하셔서 QR코드를 만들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크롬으로 접속해서 주소창 클릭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